독일의 염세주의 철학자로 잘 알려진 쇼펜하우어가 어느 날 공원 벤치에서 깊은 명상에 잠겨 있었습니다. 어느덧 해는 지고 어두움이 찾아오는데도 그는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때마침 공원을 청소하던 청소부가 쇼펜하우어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신사 양반. 도대체 당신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사람이기에 해가 지도록 여기에 앉아만 있는 것입니까? 날이 더 어둡기 전에 빨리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쇼펜하우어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 문제입니다. 나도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것을 잘 몰라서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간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역시 내일의 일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일의 일을 모르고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이 바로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길을 아무리 찾아도 정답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내일 일을 모른다고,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고 근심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만 따라가는 삶을 살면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나그네의 인생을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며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한 곳에 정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것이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러한 외국인과 나그네의 삶을 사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당당하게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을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자기들이 죽을 때까지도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마치 그 약속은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으로 이들이 이런 삶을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믿음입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이삭 때도, 야곱 때도, 그리고 더 후대도. 그런데 그들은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되 그 약속을 멀리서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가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겠다고 약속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살았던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마치 자신의 삶 속에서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사 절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위해서 매장지를 사기 위해 헷 족속에게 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땅 한 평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아내 사라가 죽게 되니까 묘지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 지금처럼 화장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헷 족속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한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지를 주어 소유로 삼아 나로 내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시오. 당당하게 나는 나그네이기 때문에 땅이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 아내를까 묻힐 땅 조금은 있어야 하니 우리 아내, 내 아내가 묻힐 그 매장지만 나에게 좀 파시오. 이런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은 야곱이 애굽왕 바로에게 한 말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었나이다. 야곱이 애굽의 바로 왕에게 자기의 삶을 나그네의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의 삶도 나그네의 삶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입니다. 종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를 당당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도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그네는 곧 떠나게 될 땅에 대한 집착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그네는 이 세상에서 성공이나 출세에 대한 욕심도 없습니다. 그것은 언젠가는 두고 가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날이 갈수록 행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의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사람들은 여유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만 해도 못 살았지만 사람들은 여유롭게 담소도 하고 서로 자기 것을 나눠주기도 하고 풍성한 모습으로 그렇게 살았는데 요즘은 잘 살고 있지만 사람들은 무엇인가에 쫓기듯이 그렇게 조급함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그네의 삶을 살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성공, 출세, 그리고 돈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집착하는 삶을 살면 여러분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이루었기 때문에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나그네의 삶을 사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자, 아프리카 밀림 오지에 그렇게 원주민으로 사는 그들, 우리가 보기에는 옷을 다 벗고 살고 문명의 혜택도 누리지 못하고 먹는 것도 부실하고 행복한 요소가 조금도 없는 것 같지만 실상 그들의 행복 지수는 도시 문명 생활을 하는 첨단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보다 훨씬 높다고 합니다. 세상에 대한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욕심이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옛날 어떤 나라에 왕의 머리를 깎아주는 한 이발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했지만 늘 행복했습니다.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자네가 늘 행복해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발사가 대답을 합니다. 네, 저는 늘 제 삶에 대해서 만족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삶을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가 만족하면 기쁜 것 아니겠습니까? 왕은 한 신하를 불러서 어떻게 그 이발사가 자기의 삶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알아오라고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알아본 신하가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아마도 그 이발사는 구십구의 함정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에게 금화 구십구 냥을 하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도 달라질 것입니다. 왕은 그 신하의 말을 듣고 그 이발사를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왕은 이발사를 불러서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면서 금화 구십구 냥을 주머니에 담아서 그에게 주었습니다. 왕으로부터 금화를 상급을 받은 이 이발사는 집으로 돌아와서 주머니 속에 있는 그 금화를 책상 위에 쏟아놓고 세어봤습니다. 한 냥, 두 냥. 구십구 냥입니다. 응? 왕이 백 냥을 줬으면 백 냥을 줬지 왜 구십구 냥을 줬을까? 그리고 다시 세어봅니다. 그래도 백 냥에서 한 냥이 빠진 구십구 냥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내가 그러면 한 냥을 채워서 백 냥을 만들어야지, 이런 욕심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욕심이 들어오자 이제 물질에 집착을 하게 됩니다. 먹는 것까지 줄이게 됩니다. 그때부터 그에게 행복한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얼굴도 수척해졌고 어깨도 축 처져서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결국은 그 이발사도 구십구의 덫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우리는 나그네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보는 것처럼 그리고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미움과 시기, 다툼과 질투가 끊이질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그네일 뿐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때가 되면 빈손으로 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히 정착할 본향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는 나그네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야 할 나그네일 뿐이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살았던 선조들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상반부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두 종류의 본향이 등장합니다. 나온 바 본향이 있고 더 나은 본향이 있습니다. 나온 바 본향은 땅에 있는 본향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적인 본향입니다. 우리의 육신이 태어나고 자란 이 땅이 바로 나온 바 본향입니다. 그리고 더 나은 본향은 하늘에 있는 본향입니다. 이것은 미래적인 본향입니다. 장차 우리가 가야 할 본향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원토록 살아야 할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입니까? 그들은 하나같이 다 과거 지향적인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땅의 것에 집착을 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몸은 출애굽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출애굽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땅을 그리워했습니다. 애굽에서 먹던 고기 국물이 그리웠고 애굽에서 누워 자던 푹신한 잠자리가 그리웠습니다. 결국 그 과거 지향적인 생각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의 삶을 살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죽었습니다. 롯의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심판하실 때에 그 땅에 대한 미련을, 그 많은 소유물에 대한 기대를 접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과거 지향적인 모습이 바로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어떤 사람들에게서 목사님, 저도 과거에는, 저도 한때는 하나님 열심히 믿었습니다. 저도 한때는 이럴 만큼 중고등부 교사는 물론이거니와 이렇게 이렇게 교회에 헌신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과거에 묶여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과거에 사로잡혀서 과거의 향수에 빠져서 한치의 앞을 나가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믿음에 전진할 수가 있겠으며 이 세상에서의 삶을 능동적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과거 지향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을 한번 보십시오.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해서 떠난 그 땅이 흉년이 들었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자기의 고향이었던 갈대아 우르를 생각했더라면 얼마든지 돌아갈 기회가 있었다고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해서 왔더니 이 땅은 살 땅이 못 되는구만. 내 고향 가면은 친척, 친구, 아버지 다 있고 그리고 먹을 것도 풍족한데 내가 여기 와서 왜 이 고생을 해야 돼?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자. 다시 과거로 돌아가자. 이렇게 생각했더라면 얼마든지 돌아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과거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땅은 우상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과거에 대한 미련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두 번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결코 과거 지향적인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훌륭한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당시에 공부도 많이 했고 사회적인 지위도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고 난 뒤에는 과거의 육신적인 자랑거리들은 모두 더러운 배설물처럼 여겨버렸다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안 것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사십에 감한 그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돌에 맞고, 그때 그가 내가 과거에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것만 포기하고 과거로 돌아가면 그에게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과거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과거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오직 앞에 있는 푯대만을 바라보면서 흔들림 없는 전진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는 과거 지향적인 삶이 아닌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은 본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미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집착하지 말고 더 나은 본향, 우리가 장차 가서 영원히 있을 그곳을 늘 꿈꾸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하반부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백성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 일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나그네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고, 둘째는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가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도 역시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들됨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아들됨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모습, 아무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 이 땅에서는 나그네의 삶을 살면서 이 땅에서는 과거지향적인 삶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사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저 사람, 저가 바로 내 아들이다, 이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것도 소유한 것이 없는 나그네의 삶을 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스스로를 가리켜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성공한 사람들도 아닌데, 이 땅에서 출세한 사람들도 아닌데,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쌓아놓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데, 땅 한 뼘 갖지 못한 나그네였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이 되면 내 배길환이의 하나님이 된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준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한 성을 예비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이미 그 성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양으로 구별되어 오른쪽에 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으로 받으라. 창세로부터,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너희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나라, 그 성을 상속받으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한 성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한 이 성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사람이 경영하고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경영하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손수 지으신 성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친히 경영하시고 지으신 그 성이 얼마나 영화롭고 아름다운 성이겠습니까? 새 예루살렘 성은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찬란한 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경영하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그곳에 올라가서 세세 무궁토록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는 먼저 갔던 믿음의 사람들이 지금 살고 있는 곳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내 부모도 만나볼 수가 있는 것이고, 내 사랑하는 친구들도, 내 사랑하는 자녀, 형제 다 만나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따라 살면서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사는 것을 부끄러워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습니다. 기꺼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석 달 동안, 정확히 말하면 약 십 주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이야기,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이야기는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바로 믿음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음의 설교를 오늘 마치게 됐지만 계속해서 우리는 믿음의 설교를 듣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으로 살라는 말씀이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에 대한 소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류에 따라 흔들리지 말고 오직 믿음을 따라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전부도 아닙니다. 내 생각이 다 옳은 것도 아닙니다. 내가 보고 내가 판단하는 것이 다 맞는 것도 아닙니다. 정답은 하나님 안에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